안녕하세요. Maximus English입니다. 자, 저랑 같이 여러분 오늘은 기초영문법 목적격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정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기준으로 앞에는 명사가 위치해요. 그 명사 우리가 이제 선행사라 부르죠. 그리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뒤에는 주어 더하기 동사의 문장이 오는데 이 문장이 목적어가 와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목적어가 빠져 있어요. 즉 목적어가 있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목적어가 빠져 있는 주어 더하기 동사의 불완전한 문장이 위치하게 되거든요. 그럼 목적격 관계 대명사의 역할은 무엇이냐? 바로 뒤에 나오는 주어 더하기 동사의 목적어 빠진 이 문장을 앞에 명사에다가 의미적으로 수식해주는 그러한 요소를 갖다가 우리가 목적격 관계 대명사라고 합니다. 자, 이를 좀 더 우리가 공식화시켜서 보도록 할게요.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기준으로 앞에 명사가 있어요. 그렇죠? 파란 색깔의 명사가 표시되어 있죠? 뒤에 주어 더하기 동사가 나와요. 근데 이 주어 더하기 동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목적어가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목적어가 빠진 문장이라는 거죠. 근데 이 불완전한 문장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게 되죠. 그래서 우리말로 이런 식으로 해석이 돼요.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어때요? 이해가시겠어요? 자, 그래서 일단 우리가 형태를 다시 한번 기억을 해주자면은 이 명사가 사람일 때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무엇이 오냐면 who나 whom이나 또는 that이 위치할 수 있어요. 셋 중에 그 어느 것이 와도 괜찮다는 얘기죠. 어쨌든 이 형태 똑같아요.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만약에 <coughs> 앞에 명사가 사람이 아니라 사물 또는 동물일 경우에는 동물명사, 사물 또는 동물명사일 경우에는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에 who나 whom이 오진 않고요. which, which가 오게 되죠. 또는 역시 마찬가지로 that이 올 수 있어요. 그래서 which 또는 which 또는 that이 목적격 관대로 위치하고 그 뒤에 주어 더하기 동사에 목적어 빠진 문장이 붙어서 불완전한 문장이 붙어서 역시 주어가 동사는 명사 해석이 되는 거죠. 자, 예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 She is the girl who 또는 whom I'm dating these days 라고 얘기하죠. 그렇죠? She is the girl who 또는 whom I'm dating these days. 자, 문장 보세요. The girl이란 명사가 보이시죠? 그렇죠? 사람 명사예요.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 또는 whom이 왔죠? 물론 that을 써도 괜찮아요. Who, whom, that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오게 되고 뒤에 주어 동사 문장이 와요. I am dating. 내가 데이트하는 중이다 이 얘기죠. 근데 잘 보세요. 목적어 자리에 목적어가 없잖아요. 그렇죠? I'm dating. 난 데이트 중이야. 누구랑? 누굴 데이트하고 있는 거죠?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죠. 그렇죠? 이런 식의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는 얘기예요. 뭐 뒤에 these days는 요즘에란 뜻이죠. 그러니까 이럴 때 여러분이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냐면은 뒤에 목적어가 빠진 I'm dating these days 이 문장을 the girl 목적격 관대 앞에 있는 명사 the girl에다가 의미적으로 수식을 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해석할 때 그녀는 소녀야. She's the girl. 소녀인데 어떤 소녀죠? 내가 요즘에 데이트하고 있는 중인 소녀. 즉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내가 요즘 데이트하고 있는 중인 소녀. 이런 식의 문장 의미 덩어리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이해가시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게 바로 우리가 목적격 관계 대명사라고 한다. 앞에 명사가 있고 뒤에 목적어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을 의미적으로 후치 수식시켜주는 요소가 바로 목적격 관계대명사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때 여러분들이 한 가지 꼭 기억하실 게 있어요. 바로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는요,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리고 뒤에 주어 동사가 와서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이렇게 해석했죠. 그렇죠? 근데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또 빼버려도 역시 명사 뒤에 주어 동사가 붙을 때 이때 우리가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요 해석 방법이 그대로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즉 지금 우리가 예문 봤던 문장 She's the girl whom I'm dating these days 또는 She's the girl who I'm dating these days 또는 that을 써서 She's the girl that I'm dating these days, 이 문장은 전부 다 그냥 간단하게 She's the girl I'm dating these days. She is the girl I'm dating these days. 내가 요즘 데이트하고 있는 소녀. 즉 그녀는 내가 요즘 데이트하고 있는 소녀야. 이렇게 여러분이 말씀하실 수 있다는 거죠. 문법적으로 이해가시겠죠? 자, 하나의 예문 더 보도록 할게요. That's the book which I was talking about. That's the book which I was talking about 이라는 문장이 보여요. 그렇죠? 자, the book 앞에 명사가 있어요. which가 들어갔네요. 그렇죠? 사물 명사다 보니까 who, whom이 오지 않고 which가 왔어요. 물론 that이 와도 괜찮아요. 그리고 뒤에 주어 더하기 동사 문장이 보이세요. 그렇죠? 근데 역시 마찬가지로 목적어 빠져있네요. About이란 전치사는 뭐뭐에 관해서란 뜻이고요. 전치사는 반드시 뒤에 명사가 위치해요. 전치사 뒤에 위치하는 명사 우리가 전치사의 목적어라 그러죠. 즉 이 문장도 목적어가 빠져있는 거예요. 즉 불완전한 문장이죠. 그럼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네, 뒤에 걸 앞에다 수식시켜주죠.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이 틀에 따라서 내가 talking about, 이야기하고 있었던 책 이렇게 되는 거죠. 내가 얘기했었던 책. 즉 that's the book which I was talking about. 이 말은 그게 바로 내가 얘기했었던 책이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죠? 그래서 which가 관계대명사, 물론 that을 써도 상관이 없어요. That's the book that I was talking about. 근데 우리 아까 좀 전에 봤죠? 왼쪽 박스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which를 날려버리시고 간단하게 That's the book I was talking about. That's the book I was talking about. 그게 바로 내가 얘기하고 있던 책이야. 이렇게 얘기하셔도 괜찮다는 거죠. 일단 우리가 이렇게 목적격 관계대명사 한번 정리해봤어요. 여러분 다시 한번 잘 머릿속에 정리해 주셔야 됩니다. 정의를. 앞에 명사가 있고 목적격 관대, who, whom, which 또는 that 총 네 가지죠. 그렇죠? 사람이냐 사물, 동물이냐에 따라서 선택을 해주셔야 되고요. 뒤에 주어 더하기 동사의 문장이 와요. 근데 항상 목적어가 빠져있는 불완전한 문장이 와서 우리말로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이렇게 덩어리로 해석한다는 것 다시 한번 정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좀 더 목적격 관계대명사, 아, 대명사에 대해서 한 번 더 자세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말 이런 말이 있어요. 제인이 사람이야. 우리는 여기서 그녀를 만났어. 제인이 사람이야. 우리는 여기서 그녀를 만났어. 지금 문장이 두 개가 나왔어요. 그렇죠? 뭐 영어로 쓰면 이렇게 될 거예요. Jane is the person. 바로 제인이 그 사람이야 이 얘기죠. 그렇죠? We met her here. 우리는 그녀를 여기서 만났어. 근데 우리말도 이렇게 문장을 굳이 쓸데없이 이렇게 두 개로 분리해서 얘기할 필요가 없거든요. 이렇게 합칠 수 있지 않을까요? 제인이 우리가 여기서 만났던 사람이야. 제인이 우리가 여기서 만났던 바로 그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게 바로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쓰임이에요. 그러니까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Jane is the person we met her here. 이렇게 얘기할 필요 없이 하나로 묶어서 제인이 우리가 여기서 만났던 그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 아닐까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Jane is the person we met her here. 자, 노란색으로 표시된 the person, 그쵸? 보이시죠? The person 그리고 여기 her 서로 같은 내용이잖아요. 그럼 두 번째 문장에서 her를 없애버리세요. 어차피 똑같은 말이니까, 그쵸? 없애버리시고 그러면 주어 동사가 남고 뒤에 목적어가 빠지네요. 자, 뭔가 기억나지 않으세요? 앞에 명사가 있고 뒤에 목적어가 빠진 주어 동사의 내용을 앞에 명사에다가 수식시켜주는 거. 네, 그게 바로 목적격 관계대명사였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Jane is the person who 또는 whom we met here. her를 날렸잖아요. 그렇죠? 목적어 날라, 날라간 거예요. 그럼 주어가 동사는 명사, 우리가 만났던 그 사람, 우리가 여기서 만났던 그 사람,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지는 거죠. 물론 who, whom은 that으로 대체해도 되고 배우셨죠? 아예 날려버려도 괜찮아요. 그래서 Jane is the person we met here. Jane is the person we met here. 또는 뭐 Jane is the person who we met here. Jane is the person whom we met here. Jane is the person that we met here. 전부 다 가능한 거죠. 이게 바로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용법이에요. 자, 한 가지 더 예문 보도록 할게요. 그 영화는 좋았어. 우리는 그것을 어제 봤어. 자, 쓸데없이 지금 문장을 두 개로 나눠 얘기했어요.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The movie was good. 그 영화 좋았대요. We saw it yesterday. 우린 그걸 어저께 봤대요. 자, 이거 한 번에 좀 효율적으로 합칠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우리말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어제 봤던 그 영화는 좋았어. 이렇게만 얘기해도 되지 않을까요? 굳이 그 영화는 좋았어. 우린 그걸 어제 봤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 우리가 어제 봤던 그 영화 좋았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영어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The movie was good. We saw it yesterday. 잘 보시면 역시 노란색으로 표시된 이 단어들 보이시죠? 그 영화가 결국 우리가 봤던 그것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 그것을 없애버리세요. 그렇죠? 그러면은 we saw yesterday 목적어가 빠져있는 주어 동사의 문장이 남네요. 자, 이걸 어떻게 하죠? 그렇죠. 앞에 있는 명사에 얹혀버리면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우리가 어제 봤던 그 영화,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우리가 어제 봤던 그 영화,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이렇게 덩어리가 만들어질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The movie that we saw yesterday was good. 이렇게만 얘기하면 되는 거죠. 물론 이 that은 앞에 명사가 사물이니까 which로 대체해도 괜찮고요. 그러니까 the movie which we saw yesterday. 우리가 어제 봤던 그 영화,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우리가 어제 봤던 그 영화는 좋았어. 물론 목적격 관계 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하니까 네, 더욱 간단하게 The movie we saw yesterday, 우리가 어제 봤던 그 영화가 was good, 좋았다. 이렇게 여러분이 문장을 얘기하고 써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이해가시겠죠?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 저랑 같이 목적격 관계 대명사를 정리해 봤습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명사가 있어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 whom, which 또는 that이 들어가요. 그리고 뒤에 목적어가 빠져있는 주어 더하기 동사의 불완전한 문장이 등장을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그 주어 더하기 동사의 말을 갖다 앞에다 명사에 수식시키는 거죠. 우리말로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이 덩어리를 만드는 거. 그리고 그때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이 가능하니까 그냥 간단하게 명사 더하기 주어 더하기 동사, 역시 마찬가지로 명사 더하기 주어 더하기 동사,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이러한 덩어리를 만들 수 있는 거. 그게 바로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잘 정리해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여러분들 새로운 문법 갖고 여러분들 갖고 어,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I hope you guys have a great day. See you later. Bye bye.